어디서 오셨어요? 어디 출신인가요? 고향은 어디예요? 여러분, 이런 표현들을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아시나요? 이번 레슨에서는 상대방이 어디 출신이냐고 물어보고 그런 질문에 대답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 출신인가요?는 영어로 Where are you from? 라고 합니다. 이 표현은 다양한 상황에서 쓸 수 있습니다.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에게 물어봐도 되고, 다른 나라에서 거주하고 있다면 지역 사람들에게, 현지인들에게 물어봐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표현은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어느 도시에서 오셨어요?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라는 의미를 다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방과 상황에 따라 이 질문에 대답하는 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누군가 Where are you from? 라고 물어보면 I'm from 나라, 도시, 지역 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대화 연습 좀 해볼까요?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Where are you from? I'm from Seoul. Where are you from? I'm from Gyeonggi Province in South Korea. 그래도 Where are you from? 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표현 있긴 있어요. 일단 몇 가지 중요한 단어 보여드릴게요.
Country, 나라, 국가. Province, 지방, 도. State, 주. City, 도시. Part, 지역, 부분.
그래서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의미하는 문장을 만들려면 What 명사 are you from? 와 같은 문장 패턴을 써야 됩니다. 이 문장의 명사 자리에서 우리 아까 배운 단어들을 붙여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럼 몇 가지 예문 보여드릴게요.
What country are you from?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What province are you from? 어느 지방에서 오셨어요? What state are you from? 어느 주 출신인가요? What city are you from? 어느 도시 출신인가요?
Province는 지방 또는 경기도 도 뜻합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영어로 경기 province 되는 거죠. State는 미국의 주 가리킵니다. 제 고향은 오클라호마주라서 영어로 Oklahoma State라고 합니다. 지역은 area로 많이 번역되는데 예를 들어 나라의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라고 할 때 What part of 나라 are you from? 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근데 part는 부분 뜻합니다. 이 표현은 영어 원어민들이 일상에서 아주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라서 우리 대화 연습 좀 해보시면 어떨까요? What part of Korea are you from? I'm from Gangwon Province. What part of Japan are you from? I'm from Tokyo. What part of America are you from? I'm from Oklahoma. 상대방이 현지인이냐고 여기 거기 출신이냐고 물어보려면 Are you from 지역 이름 이 패턴을 쓰시면 됩니다.
Are you from here? 여기 출신인가요? Are you from Seoul? 서울 분이세요? Are you from New York? 뉴욕 출신인가요?
이 질문에 대답할 때 Yes, I am 또는 No, I'm not. I'm from 지역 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대화 연습 다시 해볼까요? Are you from here? No, I'm from California. Are you from Seoul? No, I'm from Busan.
고향은 영어로 hometown라고 합니다. 그래서 Where is your hometown? 는 고향은 어디예요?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질문에 대답할 때 My hometown is 고향 이름이라는 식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영어 원어민들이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도 조금 조심해야 하는 거 있어요. Town은 작은 도시 의미하죠. 그래서 hometown은 도시를 가리킵니다. 나라를 가리키는 거 아닙니다. My hometown is Korea 틀립니다. 좀 논리적인 문제 있기 때문이요. 근데 my hometown is Seoul 딱 맞습니다.
My hometown is Seoul. 제 고향은 서울입니다. My hometown is Busan. 제 고향은 부산이에요. My hometown is Oklahoma City. 제 고향은 오클라호마 시티예요.
만약에 여러분의 고향이 유명한 도시 아니라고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는 도시라서 그 고향이 어느 지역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싶다면 My hometown is in 지역 이런 식으로 말하셔도 됩니다. 이 패턴의 명사 자리에서 도, 지방, 나라, 지역 가리키는 명사를 붙여 표현하셔도 됩니다.
My hometown is in Korea. 제 고향은 한국에 있어요. My hometown is in Gyeonggi Province. 제 고향은 경기도에 있습니다. My hometown is in Jeolla Province. 제 고향은 전라도에 있어요.